이것은 아니지.
확 바꿔버립니까?
No problem.
처장님, 경기 침체로 학생들 등록금 부담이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등록금 전국 최저 수준으로 유지하고 연간장학금 삼백칠십억 준비해주세요.
와우.
정시.
원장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새로운 교육 혁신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경험 기반 교육, 창의융합 교육과정, 교수법 혁신.
아, 이노베이션.
학생 맞춤형 지원 시스템 가동해주세요. 정시에.
취업 경쟁력을 위해서 학생들의 외국어 능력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뭐래? 김쌤!
네!
해외 유수원 프로그램 적극 활용하고
해외대학 교류?
교내 어학 프로그램도 풀가동 시킬까예.
정시.
경남대는 경남대는 정시에
경남대는 정시 정시 정시에.
네, 정시 준비할게요.